논어 공야장편 해설 강의 특강 교사 오늘은 논어의 공야장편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편에서는 공자와 그의 제자들 사이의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 인간관계와 도덕적 품성을 탐구할 수 있습니다. 공야장편의 각 장을 읽고 일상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예시를 통해 이해를 도울 것입니다. 그럼 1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장. 교사 공자는 공야장에 대해 가히 딸을 시집보낼 만하다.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그의 죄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학생 공야장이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그가 실제로 죄를 저지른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의 인품과 덕성을 믿고 딸을 시집보낼 만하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사람을 판단할 때 외부의 조건이나 상황만 보지 않고 그의 본성과 내면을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억울한 누명을 썼다고 해도 그의 진실된 성품을 알게 되면 그를 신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도 겉모습이나 상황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심과 본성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장. 교사 공자가 남용에게 나라에 도가 있을 때는 버림받지 않을 것이고 나라에 도가 없을 때는 형벌을 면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 남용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한 걸까요? 학생 나라에 도가 있을 때는 그의 능력을 인정받아 버림받지 않겠지만 나라에 도가 없을 때도 그의 올바름으로 인해 형벌을 면할 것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정확합니다. 이는 시대의 상황에 따라 처신을 잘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나 사회가 혼란스러울 때도 올바른 행동을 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신뢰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3장. 교사 공자는 자천을 두고 군자로다. 이 사람은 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는 어떤 의미일까요? 학생 자천이 군자의 덕목을 잘 갖추고 있다는 칭찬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아요. 군자의 덕목은 무엇일까요? 학생인 지등이 있지 않을까요? 교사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자천이 사람들을 배려하고 도덕적으로 행동했다면 그를 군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덕목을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4장. 교사 자공이 저는 어떻습니까? 라고 묻자 공자는 너는 그릇이다라고 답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자공이 특정한 용도나 역할을 가진 그릇처럼 특정한 능력이나 역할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자공이 다시 어떤 그릇입니까? 라고 묻자 공자는 허름이다라고 했습니다. 이는 제사를 지낼 때 쓰는 귀한 그릇입니다. 자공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귀한 인재임을 뜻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그에 맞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5장. 교사 어떤 사람이 공은 어지지만 말재주가 없습니다. 라고 하자 공자는 말재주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생 말재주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어심, 즉 덕과 인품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아요.
이는 말솜씨보다는 진정한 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은 잘 못하지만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사람이 더 신뢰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재주보다 진정한 덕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6장 교사 공자가 칠조개에게 벼슬을 권했으나 그는 사양했습니다. 공자는 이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학생 공자는 그의 신중한 태도를 높이 평가하고 기뻐했습니다. 교사 그렇습니다. 이는 자신의 능력을 잘 판단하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역량을 넘는 일을 맡지 않으려는 태도는 신중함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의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겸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7장 교사 공자가 도가 행해지지 않으면 나는 뗏목을 타고 바다로 떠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로는 왜 기뻐했을까요? 학생 자로는 공자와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뻐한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공자는 자로의 용맹을 칭찬하면서도 그 재질은 취할 만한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는 용맹함뿐만 아니라 다른 덕목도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용기가 넘치는 사람도 지혜와 인품을 갖추어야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덕목을 고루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8장 교사 맹무백이 자로가 인한지 물었을 때 공자는 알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생 자로의 인함을 판단하기 어렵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공자는 자로가 능력이 있지만 인함을 판단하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이는 사람의 인품과 덕을 평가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 보이는 능력만으로 그 사람의 인품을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평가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9장 교사 공자가 자공에게 너와 아내 중 누가 더 나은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공은 어떻게 답했나요? 학생 자공은 제가 어찌 감히 아내를 바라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교사 그렇습니다. 이는 자공이 아내의 뛰어남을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누군가의 뛰어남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겸손하게 배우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0장 교사 재여가 낙담을 찾아 공자는 어떻게 평가했나요? 학생 공자는 재여의 게으름을 비판하며 처음에는 말을 듣고 믿었지만 이제는 행동을 관찰한다고 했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예를 들어 말을 잘하는 사람도 실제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1장 교사 공자는 나는 아직 강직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누군가 신정을 추천했지만 공자는 어떻게 답했나요? 학생 공자는 신정이 욕심이 많아 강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교사 그렇습니다. 이는 강직함이 욕심과 상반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욕심이 많은 사람은 진정한 강직함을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욕심을 버리고 강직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2장 교사 자공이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시키지 않기를 바란다고 했을 때 공자는 어떻게 답했나요?
학생 공자는 사야 네가 미칠 수 있는 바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교사 맞아요. 이는 자공의 이상이 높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바라는 이상이 높을지라도 현실적인 한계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은 이상에만 집착하지 않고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3장 교사 자공이 선생님의 문장은 배울 수 있지만 성과 천도는 깨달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공자의 가르침 중 일부는 배울 수 있지만 깊은 본성과 천도는 이해하기 어렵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지식과 지혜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통해 지식을 얻을 수 있지만 진정한 지혜는 경험과 깊은 성찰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식을 넘어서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4장 교사 자로는 배운 것이 실행되지 못할 때 두려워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생 배운 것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면 또 다른 것을 배우기 어려울까봐 두려워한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배움과 실행의 균형을 중요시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배운 것을 먼저 실행해봐야 합니다. 우리는 배움과 실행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5장 교사 자공이 공문자는 무엇 때문에 문이라고 불립니까? 라고 물었을 때 공자는 어떻게 답했나요? 학생 공자는 민첩하고 배우기를 좋아하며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에 문이라고 불린다고 했습니다. 교사 맞아요. 이는 배우려는 태도와 겸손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학문과 지식을 쌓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아랫사람에게도 배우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배우려는 자세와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6장 교사 공자는 자산을 평가하며 군자의 도 4가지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일까요? 학생 자신을 행함에 공손하고 윗사람을 섬김에 공경하며 백성을 부양함에 은혜롭고 백성을 부림에 의롭다는 것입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군자의 덕목을 잘 갖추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예를 들어 리더가 되려면 공손함, 공경, 은혜로움, 의로움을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덕목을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7장 교사 공자는 한평중이 사람과 잘 사귀어 오랜 시간이 흘러도 공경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학생이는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공경받는 관계는 진정한 신뢰와 배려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도 진정성을 가지고 대할 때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8장 교사 공자는 장문중이 지혜롭다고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학생 그는 겉모습만 신경 썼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아요.
이는 외형보다 내면의 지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화려한 겉모습보다 내면의 진정한 지혜와 덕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내면의 지혜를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19장 교사 공야장이 영윤 자문의 행동을 묻자 공자는 충성스럽다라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학생 영윤 자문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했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충성스럽다는 것은 자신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자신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사람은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0장 교사 계문자가 세 번 생각한 후에 행동했다고 했습니다. 공자는 이에 대해 어떻게 평가했나요? 학생 공자는 두 번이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과도한 신중함이 오히려 결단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과도한 신중함은 결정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적절한 신중함과 결단력을 균형 있게 가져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1장 교사 공자는 역모자의 지혜로운 행동을 칭찬하면서도 어리석은 척하는 행동을 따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역모자의 지혜는 칭찬하지만 필요할 때 어리석은 척하는 것은 어렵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상황에 따라 지혜롭게 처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때로는 지혜를 드러내지 않고 어리석은 척하는 것도 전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2장 교사 공자는 진나라에 있을 때 우리 고향 마을의 젊은 제자들은 겉은 찬란한 문체를 가지고 있어도 실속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학생 젊은 제자들이 외형에만 신경 쓰고 내면의 덕을 쌓지 않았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겉모습보다 내면의 덕과 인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형적인 성공보다 내면의 성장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는 내면의 덕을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3장 교사 공자는 백이와 숙제는 과거의 나쁜 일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망하는 일이 드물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백이와 숙제가 과거의 원망을 버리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살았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과거의 원망을 버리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상처나 원망에 집착하지 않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버리고 현재에 집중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4장 교사 공자는 누가 미생고가 정직하다고 했는가 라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미생고가 겉으로는 정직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는 정직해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5장 교사 공자는 가식적인 말과 아름다운 잘 꾸밈, 얼굴빛, 아첨하는 지나친 공손함을 수치스럽게 여긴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이는 겉으로만 잘 보이려는 가식적인 태도를 경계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진정성 없는 가식적인 태도가 수치스럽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진정성 없이 아첨하거나 겉으로만 잘 보이려는 태도는 신뢰를 얻지 못합니다. 우리는 진정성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6장 교사 공자가 자로와 안연에게 각자의 포부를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자로와 안연은 각각 어떻게 답했나요? 학생 자로는 수레와 말, 가벼운 의복을 친구와 함께 사용하고 설령 그것이 해지더라도 유감이 없습니다 라고 했고, 안연은 잘한 일을 자랑하지 않고 공로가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자로는 물질적인 것을 중요시한 반면 안연은 인면의 성장을 중요시했습니다. 공자는 노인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친구들은 서로 믿게 해주고, 젊은이들은 보살핌을 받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의 행복과 조화를 중요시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7장 교사 공자는 끝이고 난 나는 자신의 잘못을 발견하고 안에서 스스로 반성하는 사람을 아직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반성하는 것이 어렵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이는 자기 반성이 중요하다는 교훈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이 성장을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해시태그 공야장편 28장 교사 공자는 10가구가 사는 마을에도 반드시 나처럼 충성스럽고 믿음직한 사람이 있겠지만 나처럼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 이는 무슨 뜻일까요? 학생이는 배우려는 열정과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 교사 맞습니다. 배우려는 열정과 지속적인 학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 학습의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공야장편의 총평 교사 공야장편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인간관계와 도덕적 덕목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공자는 우리에게 인간관계의 진정성, 겸손함, 자기 반성, 그리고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이러한 교훈을 실천해야 합니다. 진정성 있는 인간관계, 겸손한 태도, 지속적인 자기 반성, 그리고 끊임없는 배움의 자세를 통해 우리는 더욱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